자, 됐죠? 자, 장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전기장을 얘가 쿨롱이 표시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 하게 되면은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에다가 R제곱에 뭐가 된다고요? Q라고 표시할 수가 있지요. 자, 그런데 얘가 뭐냐 하게 되면은요, 쿨롱의 법칙인데 가우스 법칙으로 전기장을 표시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에 전하 Q가 있는데 여기에 거리 R이라 할게요. 그러면은 이 R로 뭐냐 하게 되면은 이렇게 구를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R의 위치에서 모든 위치 됐나요? 그러면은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여기 입체입니다. 공이라고 했을 때 어느 지점에 있든지 간에 중심으로부터 거리는 같지요. 그러면 요 지점의 모든 면에서의 전기장을 여기서 공으로 그렸을 때 대칭형이지요. 대칭일, 아니 일반 물리학에서 합니다. 그러면 전기장을 어떻게 나타낸다고요? 요것을 아까 전에 뭐라 표시했어요? A분의 파이라 한다 했지요. 아니, 단위 면적당 전기선 속의 총수 아니에요. 금방 적었잖아요. 아니, 일반 물리학에서 할 거예요. 그러면은 A 하게 되면은 자, 반지름이 R인 구의 표면은 얼마예요? 총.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구의 표면적 4파이 R제곱 아니에요. 구의 표면적. 원둘레는 얼마예요? 2파이 R. 원판의 표면적 파이 R 제곱. 그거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4파이 R 제곱이지요. 근데 우리 금방 가우스 법칙 Q 쿨럼에서 몇 개가 나온다고요? 입실론 제로분의 Q개가 나온다. 이게 다라고요. 정리 딱 하니까 무슨 말이에요, 얘가. 어허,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 맞네. 로 될 텐데, 자, 괜찮고 괜찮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 자, 맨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 하게 되면은, 전기력선이 빽빽한 곳이 전기력선의 밀도가 크다, 전기장의 세기가 크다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전기력선의 밀도 요것이 전기장 세기다. E는 단위 면적당 파이 총개수다. 그 다음 한 번 더. 그 다음 가우스라는 사람이 즉 전기력선의 총개수 요것을 어떻게 약속하느냐. 파이라는 것은 전기량에 비례한다는 말. 이게 30페이지나 설명되어 있다니까. 이걸 간단히 뭐예요? 입실론 제로분의. 여러분들은 몰라도 됩니다. 나는 알고 있어야 되고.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에요. 에 양자화되어 있는 Q다를 적용해버리면 원통이든 기타 등등 선이든 모든 형태의 대칭형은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가우스 법칙으로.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금 해놓는 게 좋을걸 하는 김에, 자, 다시 한번 열어보십시오. 아니, 일로 괜찮습니다. 전기력선의 밀도는 전기장 세기를 나타낸다. 밀도가 전기장 세기를 나타낸다. 그러면 선생님, 자기는요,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B는 A분의 파이라고 쓸 거예요. 똑같이 쓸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무 상관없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나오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래서 가겠습니다. 요것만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기력선의 밀도가 A분의 파이다. 단위 면적당 총 개수다 나옵니다. 잠깐만 기다리시고. 평행판 내부의 전기력선의 간격은 일정하다. 평행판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얘가 플러스가 있고 얘가 마이너스가 있겠지요. 아, 다 보여줄게요. PPT로. 그러면 전기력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요렇게 만들어질 것이다 하는 거예요. 됐나요? 요렇게 만들어졌을 때 이 간격이 일정하지요. 그러면 밀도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습니다. 전기장 세기가 같다 하는 겁니다. 어디에서든지 간에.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Q다, 여기에 Q가 되는 겁니다. 플러스의 양과 마이너스의 양은 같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서 이 전하가 운동하는데 얘가 시험 전하다. 아까 전에 뭐라 했습니까? 괜찮고? 여기서 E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지요? 전기장 세기가 조금 약속이 더럽습니다. E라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Q분의 F라고 했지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이 전하가 운동하고 얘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한다는 겁니다. 고로 이 전하량이 정해지면 이 힘이 일정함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다음 평행판 두 도체판 사이에 전하는 전기력이 일정하다 해서 E는 EQ, 얘가 시험전하, 다시 말해서 탐색전하, 운동하는 전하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E라는 것은 여기서 뭡니까? 전기력선을 만드는, 본래 뭐가 되겠습니까? 환경을 만드는 전하, 환경전하에 의해서 E가 존재한다. 이 안에 Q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구분이 없으면 진짜로 혼란스럽다 하는 거예요. 자, 먼저 보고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까지 대비했지요. 핵심 포인트만 잡으면 돼요. 자, 여기에 플러스가 있지요. 여기에 플러스 있지요. 임의의 전하를 놓아버리면 D. 요 선을 뭐라 부른다? 요 선을, 플러스가 이동하는 선을, 아니, 플러스가 이동하는 선을 뭐라 불러요? 전기력선 하셔야 돼. 자, 이게 없더라도 찾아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오른손은 뭐예요? 플러스. 왼손은 뭐예요? 튕겨나오지요. 플러스임을 연상을 하셔야 된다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요 선을 뭐라 부른다고요? 전기력선. 본래 이것을 입에서 자꾸 말을 해봐야 돼요. 시청각이 돼요. 보고 말하고 듣고 또 느껴야 된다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요, 이게 하나도 기억이 안 됩니다. 이 인강을 보는 학생들, 혼자서 미쳤다 하지 말고 혼자서 얘기를 하면서 수업을 듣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은 시간 지나면 아무것도 기억 안 난다. 따라서 말도 하고 그리고 물으면은 대답도 하는 게 좋을걸. 그래야 잠도 안 온다. 해서 자, 보십시오. 요렇게 이동하는 경로, 요 경로를 뭐라 하는 거 하게 되면은 선으로 표시한 것을 전기력선 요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얘가 플러스가 있고 얘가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동하는 경로를 전기력선. 만약에 요 지점에서 전기장 방향 접선, 남녀 밀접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해서 얘가 어떻게 이동하느냐? 요렇게 이동해 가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재밌는 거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얘가 A, 얘가 B, 얘가 C. 전기장이 센 곳은 하는 겁니다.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전기장이 센 곳은 A, 밀도가 크네, 가깝네, 끝. 실제로 달아졌던 문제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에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 저기다 갖다 놨겠습니까? PPT를. 날라갈겠지요. 플러스 플러스 반발이니까 띵 간다고요. 그러면은 선이 쫙 만들어지는데 요 선을 <laughs> 전기력선 확실히 만들어준다고요. 전기력선 했을 때 핵심 포인트 이제 나왔습니다. 반드시 뭐예요? 대전체와 이동하는 전하 사이는 항상 90도를 이루게 되더라. 자, 돌아가 보겠습니다. 90도예요. 항상 90도예요.
자, 항상 90도예요. 항상 90도예요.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요렇게 쫙 나오더라도 90도가 된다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유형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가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하면은요, 얘는 요렇게 되고요. 얘는 요렇게 됩니다. 얘는 항상 90도가 돼야 돼요. 내 그림을 조금 예쁘게 못 그렸습니다. 알겠습니까? 해서 여기도 90도, 들어오고 나가는 것은 90도인데 그게 곡선으로 중간에서 이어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실제로. 자, 요런 유형. 그래서 이제 하겠습니다. 적으십시오. 전기력선의 총수를 의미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전기력선의 총수를 나타내는 혹은 의미하는 용어가 있어요. 전기력선의 총수를 나타내는, 전기력선의 총수를 나타내는 혹은 의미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전기선속. 아니, 전기력선속. 됐나요? 자, 이걸 다른 말로. 자, 글자 길지요? 일로 보세요. 여기서 전기력선속 하니까 글자가 기니까 요걸 탁 없애요. 줄여서 전기선속. 전기선속. 물리학 이해해서 요렇게 콱 잡아놔야만이 나중에 편하다는 의미에서 해주는 겁니다. 자, 요것도 길다. 근데 주목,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요걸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래도 요것도 길다. 줄여버립니다. 어떻게 줄여버리냐? 요걸 두 개를 없애요. 전속. 어? 전속하니까 전속. 뭐 이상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전기선속을 가장 많이 이용한다 하는 겁니다. 이 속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 다발을 말한 겁니다. 우리 그 연필 한 다스 하게 되면은 12개가 들어가지요. 그것을 한 묶음, 너무 많았어. 묶음으로 쓸 때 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지요. 자, 해서 전기력선의 밀도는 다시 한 번 더 나옵니다. 전기장 세기를 나타낸다. 뭐 하자고요? 자, 보십시오. 전기력선의 밀도를 우리가 본래는 밀도 D로 써야 하나, 요게 전기장 세기에 비례하니까 전기장 세기 E에다가 이 E라는 것은 단위 면적당 전기선속이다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요렇게 쓰자 하는 거예요.
아까 적어봤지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주고. 자, 전기장 세기의 다른 표현. 주모. 전기장 세기의 다른 표현. 전기력선의 밀도가 전기장 세기이다라고 나타내겠습니다. 다시 전기력선의 밀도. 요게 다시 말해서 전기력선의 밀도가 전기장 세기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E는 A분의 파이로 쓸게 하는 겁니다. 아까 적어봤지요? 지금은 세뇌시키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파이는 EA 적분을 하든 상관이 없다. 곱해졌으니까 나중에 이제 일로 보십시오. 파이 가우스 법칙 이렇게 탁 돼 있죠. 파이는 자, 곱해졌지요. 이게 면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럼 곱해지면은 뭐지요? 면적, 다시 말해서 적분이지요. Integral 뭡니까? E, dA 요렇게밖에 안 쓴다고요. 요것을 가우스 법칙이라 하지요. 그러니까 가우스 법칙의 개념을 다 설명을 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길게 나오더라도 아하, 그 말이었구나 들어가자 하면은요, 이제 하나씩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건데 다시 한 번 더 정리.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가겠습니다. 물체와 전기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우리 이제 배운 게 자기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물체와 전기인데 물체에서 기준은 질량이고 전기에서 기준은 뭐냐 하게 되면 전하는 전하인데 플러스 1로 하겠습니다. 저 플러스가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남자라 그랬죠. 남자 기준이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 이거 내 지금 놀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못 놀겠습니다. 아, 동등인데요. 동등 맞아요. 아, 물리학적으로 설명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질량이 이동하게 됐을 때 요 이동하는 선을 중력선이라 부르고 전하 1쿨롬이 이동했을 때 이동선을 요것을 전기력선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물체에 있어서 중력선의 밀도를 우리가 뭐라 하느냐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중력선의 밀도 요 자체가 중력장 세기. F는 뭐가 되지요? 얘가 mg가 되지요. 중력 가속도인데 중력장 세기를 gravitation 중력장 세기에 비례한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F가 뭐예요? 얘가 EQ가 된다고요. 그러면 얘가 좀 예쁘게 적을게요. 얘가 QE라 적을게요. 요것은 질량, 요것은 전기량, 요것은 중력장, 얘는 전기장. 똑같은 형태라고요. 알겠습니까? 고로 선의 밀도가 중력장 세기에 비례하고 전기력선의 밀도가 전기장 세기에 비례하더라 하는 거예요.
일반 물리에서 이게 체계적으로 쫙 나와서 비교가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력 벡터입니다. 장 벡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3대 장이 있습니다. 중력장, 전기장, 자기장이 있지요. 전부 다 벡터다 하는 겁니다. 자, 질량 기준에 의해서 나타내게 되면은 얘가 뭐냐 하게 되면은 중력 방향이다. 중력 방향이 곧 중력장 방향이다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중력 가속도의 방향이다 되겠습니다. 놔볼게요. 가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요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중력선이 되겠죠. 같은 면적당 계산해 보면은 선이 3개고 선이 1개지요. 고로 밀도가 크다, 밀도가 작다, 중력장이 세다, 중력장이 약하다 하는 거예요. 이것을 그대로 연결을 해보니까, 자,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다면, 즉 지구는 마이너스에 해당된다고 나중에 접지를 배우면 알게 될 텐데, 놔놓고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끌려갈 겁니다. 얘가 이렇게. 그러면 선이 나타나겠죠. 요 선을 전기력선. 총개수를 뭐라 그래요? 총개수. 전기선소. 소. 자, 같은 면적당. 여기는 3개 통과, 1개 통과. 전하와 가깝네, 밀도가 크네 상관없다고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 자, 쿨롱의 법칙에 의해서 전기장은 모든 전하 사이의 벡터 합이니까 환경전하에 의해서는 얘가 환경전하예요. 다음에 탐색전하에 의한 전기장은 Q분의 F로 표시할 게가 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짧은 파트를 계속 반복한 것밖에 없습니다. 자, 해서 예제 한 번만 할게요. 전기력선의 밀도가 클수록 전기장 세기가 뭐예요? 크고, 다음에 전기력선의 밀도가 작을수록 전기장이 작다라고 표시할 수 있다 하는 것인데, 자, 잠깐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